안녕하세요. San 에이아이의 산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Hand Refiner를 사용하면서 inpaint를 처음 사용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inpaint 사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Stability Matrix를 실행해 주세요. 오늘도 Stable Diffusion webui Forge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npainting에 앞서 이미지를 하나 생성해 볼 건데요. 자, 이러한 이미지를 생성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한 prompt는 영상 더보기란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negative prompt에 bad hand와 deep negative embedding을 사용했는데요. 만약에 이 두 가지 embedding이 없으시다면 Stability Matrix의 모델 브라우저로 오셔서 이곳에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Bad hand 이 이미지고요. Texture inversion이라고 되어 있는 이것이 embedding인데요. 이곳에 bad hand 브이포를 import 하시면 됩니다. Deep negative는 deep negative 브이원의 칠십오 티 embedding을 사용했습니다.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Generation 탭에 보시면 샘플링 모델은 Deep plus plus 이엠 Karas를 사용했고요. 샘플링 단계는 사십을 사용했습니다. 고해상도 보정은 upscaler 포엑스 Ultra Shape를 사용했는데요. 우선 가지고 계신 upscaler를 사용해서 진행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고해상도 보정과 denoising 강도는 뭐 적당히 주었고요. Upscale 비율은 일 점 오 배로 하였습니다. 오일이 칠육팔에 세로 이미지를 생성했고요. 씨에프지 스케일은 오 점 오를 사용했습니다. 우선 이미지를 하나 생성해 보았습니다. Quality가 나쁘지 않은데요. 좀 배경이 좀 단조로운 감이 있어서 해변가에 있고요. 사진 구도는 카우보이 샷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야자수가 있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해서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러한 이미지가 생성되었고요. 뭐 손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고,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생성하셨으면 inpaint를 사용하기 위해서 image to image inpaint 탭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레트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방금 생성한 prompt와 이미지가 넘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 사이즈도 방금 생성한 이미지 사이즈 그대로 넘어왔고요. 만약에 이미지 사이즈가 맞지 않는다면 이곳에 삼각자 모양을 누르셔서 이미지 사이즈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설정은 그대로 가겠고요. 이 이미지를 inpainting 기능을 사용해서 조금씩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색깔을 한번 바꿔볼까요? 이렇게 머리 부분을 영역을 지정해 줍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얼굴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많이 가려지게 되면은 그 얼굴에 머리카락이 생성이 되면서 좀 이미지가 변형이 좀 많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헤어 부분만 이렇게 칠해 주고요. 눈 같은 경우도 최대한 닿지 않도록 이렇게 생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헤어 부분을 칠했고요. 가닥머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작은 이미지잖아요. 이럴 때는 Alt 키를 이용해서 마우스 휠을 조정하시면 inpaint 화면이 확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영역을 따주고요. 자, 완료되었습니다. Alt 누른 상태에서 화면을 확대를 해서 조정을 할 수 있고요. 느낌표에 마우스를 갖다 대 보시면 확대 축소는 Alt 휠이고 브러쉬 크기 조정은 컨트롤 휠입니다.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전체 화면의 경우는 S키를 누르면 되고요. 캔버스 이동은 F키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Alt키를 눌러서 이렇게 색칠을 하다 보면은 캔버스 화면이 이렇게 중앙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영문 R을 입력하시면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헤어 부분을 완료를 했으니 이곳의 크기는 조정을 하지 않기, 않을 거기 때문에 크기 조정 모드를 크기 조정만으로 두겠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현재 이미지와 똑같다면 변동 사항이 없게 되고요. 이 마스크 블러 같은 경우는 기본값이 사로 되어 있는데요. 마스크 경계 라인이 좀 어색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 이러한 마스크 블러를 사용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마스크된 부분만 변경을 할 거기 때문에 마스크만 처리로 선택하겠습니다. 마스크된 영역은 원본 유지로 해주세요. 원본 유지로 하지 않게 되면은 넘어간 부분에 이런 어깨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에 심한 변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inpaint 영역은 마스크된 영역만 선택을 하게 되면은 다른 부분이 이 넘어간 부분도 많이 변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Hand Refiner 같이 정확히 손 부분을 할 경우는 마스크된 영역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기존 이미지에서 모양이 조금 변경이 되더라도 색깔을 변경을 하고 싶거나 다른 오브젝트를 추가를 할 때는 전체 영역을 선택을 하시고 이곳에 생성한 프롬프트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헤어 부분에 마스크를 씌웠고요. 기존 프롬프트 뒤쪽에 머리 색깔을 핑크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색깔이 확실히 반영이 될 수 있도록 가중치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헤어의 가중치를 일 점 칠 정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자연스럽게 생성되었네요. 기존 이미지에서 머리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는 이 이미지를 생성할 당시 사용한 프롬프트와 그 뒤에 변경할 프롬프트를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마스크 영역만 처리하도록 설정을 해주고 원본 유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역은 전체 영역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마스크만 처리를 하는데 원본은 가급적 유지를 하고 전체 영역을 inpaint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반영이 되고 이 마스킹 된 부분만 이 나머지 프롬프트를 참고해서 헤어 부분을 변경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목이 좀 많이 허전한데 목 부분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 부분을 칠해 주고요. 목 부분에 목걸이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설정은 이제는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기존 프롬프트에 이번에는 아 여기서 잘못했네요. 저희는 이 핑크 머리에 목걸이를 설정해야 되는데 기존 이미지에서 목걸이를 생성하게 되면 다시 검정 머리에 목걸이만 생성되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영역은 그대로 해서 목걸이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네, 이 부분도 조금 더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칠해서 이곳에 목걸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목걸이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옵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 기본 베이스 이미지를 이용해서 목걸이만 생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걸이가 생성되었는데요. 한 가지 단점이 있죠. 헤어는 핑크지만 목걸이도 핑크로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가중치를 줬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프롬프트들이 핑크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핑크 가중치가 나머지를 가중치가 일이라고 봤을 때 핑크 가중치가 일 점 칠 정도 반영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핑크 목걸이가 생성됩니다. 이제 헤어는 완료했기 때문에 핑크의 가중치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요. 핑크의 가중치를 제외하고 다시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목걸이가 생성될 수 있도록 배치 수를 사로 하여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목걸이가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았을 때 아까와는 다르게 핑크 목걸이가 아닌 다양한 목걸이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요번에 이 네 번째 이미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목걸이가 생성된 이미지를 이쪽으로 가져오시고요. 페인팅을 초기화해 주시고 이번에는 이 팔 쪽에 문신을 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팔 쪽에 이미지를 확대하고 마스크된 영역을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고요. 프롬프트에 나비타투 프롬프트를 추가했습니다. 자, 나머지 설정은 그대로 하고 생성해 보겠습니다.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타투가 생성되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inpainting을 하였으나 나비 타투가 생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곳에 가중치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미지 한 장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비 문신이 완료되었고요. 이 이미지를 유지를 하면서 손목에 팔찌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곳에 가중치를 풀어줬어야 되는데 어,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네요. 지금은 우연찮게 좋게 나왔는데 이곳에 butterfly tattoo의 가중치를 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팔찌 모양은 다양한 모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batch count를 사로 변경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팔찌와 이러한 팔찌, 그리고 이거는 팔찌가 생성이 안 되었네요. 저는 이 팔찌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다시 넣어주고요. 이 기존에 생성된 마스크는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팔을 로봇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Real Mechanical Part라는 lora 파일을 하나 다운받아 놨는데요. 이 로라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사진에 이 한쪽 팔을 마스킹 하겠습니다. 자, 선택 완료했고요. 로라를 추가해야 되겠죠. 이 lora 파일을 다운받으셨을 때 시동어가 있습니다. 이 시동어는 매번 시빗에이아이에서 확인하여 사용할 수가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방법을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Real Mechanical Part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lora 파일을 이곳에 우클릭을 하셔서 Open on 시빗에이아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보면 trigger word가 있습니다. 시동어인데요. 이것을 복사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은 이러한 기계 모습으로 변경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lora 파일에 Edit 버튼이 있습니다. 이 Edit 버튼에 들어오시면은 활성화 텍스트가 있는데요. 이곳에 시동어 한 가지를 추가해 주시면 이 로라를 클릭했을 때 이 시동어도 같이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lora 파일의 가중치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오 사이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변경하셨으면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일 점 일에서 일 점 오라고 했으니 일 점 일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inpaint 탭에 한쪽 팔을 이렇게 선택하였고요. 우선 나머지 설정은 그대로 두고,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 하나를 그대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일 점 일의 가중치로 이미지를 생성했을 때 이와 같이 변경점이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역에 새로운 이미지를 넣어야 되는데요. 기존 이미지를 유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원본 유지가 아닌 채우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영역으로 해주시고요. 크기 조정만 하는 게 아니고 크기 조정 후 채우기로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사이즈는 그대로 해주시고요. 이와 같이 채우기로 변경하신 후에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로봇팔이 나와야 되는데 로봇팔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Robot arm이라는 프롬프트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기를 사용할 때는요, 다른 프롬프트를 지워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은 빼고 다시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기존 프롬프트를 지워주시고 robot arm에 이 로라에 시동어를 걸어주었더니 채우기가 정상적으로 동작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장 정도 추가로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로봇 팔이 생성이 되었으나 이렇게 일부 기존 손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denoise 강도를 조금 더 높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Denoising 강도를 칠에서 영 점 팔오 정도 다시 한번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로봇팔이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lora 파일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새로 그리기 위해서는 원본 유지가 아닌 채우기를 이용해서 이곳을 아예 다시 그려도록 하였습니다. 스텝 수에는 크게 영향이 없는 것 같고요. Denoising 값에서는 영 점 칠오일 때보다 이렇게 봤을 때는 영 점 팔오로 했을 때 보다 정확한 팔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요 이미지를 사용해 볼 거고요. Inpaint를 이용해서 머리 색깔을 바꾼다든가 목걸이를 추가한다든가 이렇게 문신을 넣는다든가 팔찌를 그린다든가 lora 파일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로봇팔을 만든다든가 가지고 계신 lora 파일들을 이용해서 얼굴을 변경해 본다든가 이러한 경우에 inpaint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손이 잘못 나온 경우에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Hand Refiner를 이용해서 완벽한 수정이 가능하지만 간단하게 수정을 해볼 때에도 이렇게 손 영역을 칠해서 원래 프롬프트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면 이곳에 손 모양이 변경이 되면서 정상적인 손으로 생성이 될 때가 있습니다. Inpaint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변경해 볼 수 있고요. LoRA를 이용해서 새로운 LoRA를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일이 이렇게 머리를, 머리 부분을 그려주는 것도 매우 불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인데요. Inpainting 브러쉬를 보다 간편하게 생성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다음에 따로 설명드릴 건데요. Inpainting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Hand Refiner를 설명드리면서 inpainting을 처음 말씀드렸는데요. Inpainting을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기 때문에 이렇게 inpainting 강의를 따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